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아, 바이올킹 포도 모습입니다. 바이올렛킹 포도 모습입니다. 신품종이라고 올해 오월 이십사 일 식재를 해서 음, 오늘 처음으로 음, 십이월 이십삼 일 한 열 시경에 동영상을 찍습니다. 음, 아직도 이파리가 파란 부분도 있죠. 아직도 파란 부분이 있고, 난 <clears throat> 파란 부분도 있고, 한 보름 전에는 더 많았는데 좀 더 많이 떨어졌네요. 여기는 지금 한라봉 농장인데 올해 한라봉 이제 한라봉에서 포도밭으로 지금 이제 변경하려고 어 지금 올해 한라봉 마지막 따는데 지금 난방 때문에 지금 포도 이파리 아직도 좀 남아 있네요. 지금 이름은 안 좋은 안 좋은데 지금 한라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바이올킹은 샤인머스켓하고 비슷한데 세력은 약간 더 좋은 것 같아요. 음, 식재는 음, 이 미터 간격으로 심었습니다. 이 미터, 아, 사 미터죠. 아, 죄송합니다. 사 미터. 양쪽 이 미터씩입니다. 양쪽 이 미터씩 뻗쳤습니다. 양쪽 이 미터씩 뻗쳤고, 음, 일 점 사 미터, 일 점 사 미터 어, 높이에서 T자로 했습니다. 내년에 지금 달려보려고 하는데, 음, 이제, 이제 몇 개씩 먹어보려고 하는데 걱정이네요. 내년에 열리려나 모르겠습니다. 음, 열리려나 모르겠고, 어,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식재 뭐 탭이라든가 뭐 식재 관리해서 음, 이제 내년부터 한번, 한번 내년부터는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정상적인 수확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 년 내후년이겠죠. 내년 내후년에 한번 하고 내년에는 내년에는 이제 한번 맛 좀 보고 한번 이제 좀 보고 그런 쪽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아, 이쪽으로는 더 많이 낙엽이 더 떨어졌네요. 저는 더 날씨가 좀 더 추워서 그런가 낙엽이 더 많이 떨어졌네요. 음, 지금 파이프 작업도 좀 하고 있고 내년에 이제 이렇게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바이올렛킹 포도는 사인보다 샤인머스켓보다는 더 낫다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샤인머스켓보다 좋다고 하는데 먹어봐야 알겠고, 이제 일단 음, 식재 관리해서 유튜브 동상 찍어서 음, 또 바이올렛킹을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음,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뭐 오늘은 뭐 특별하게 뭐 줄 것도 없고요. 음, 그냥 제가 이렇게 일 년 동안 오월 달에 심은 거 한 일 년 동안 관리한 거 한번 했습니다. 한 주수는 이백 주, 이백여 주 심었습니다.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제가 보기에는 잘 키웠다고 생각됩니다. 그럼 한 이십 퍼센트는 이제 또 내년에 이제 강전정을 해서 어, 또 잡아 올려야 되겠죠. 음, 식재는 이 점 오 미터씩 해서 기역자로 하신 분, 자가자 하신 분, 뭐 여러 가지 형태 있는데 본인이 그 선택해서 하셔야 되고요. 세력이 샤인 머스켓보다 세력이 좋다는 걸 알려주세요. 알려드립니다. 예, 두껍기가 볼펜 두껍기보다 훨씬 두껍죠. 이거는, 요거는 바이올렛 킹입니다. 옆에 샤인, 샤인 머스켓 한 주 심었는데, 예, 두껍기가 절반도 안 됩니다. 절반도 안 됩니다. 어, 샤인 머스켓 한 주 심어놨는데 잘 못 키워서 그런가 절반 안 되고, 음, 바이올렛킹 음, 좋은 품종이라고 들었는데 일단 모르겠습니다. 모레 수확해보고 관리도 잘해서 한번 음, 수확을 기대해 봅니다. 내년부터 한번 잘 키워볼까 합니다. 한번. 그리고 앞으로 동영상 이렇게 이제 뭐 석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시비라든가 뭐 그것은 뭐 다, 저도 잘 모릅니다. 배워가면서 다른 포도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배워가면서 하고, 이 품종의 특성, 이 품종에 대한 특성이라든가 뭐 그런 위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동영상을 다음에 올리고요. 뭐 식재 방법은 저도 뭐 다른데 올해 처음으로 했기 때문에 뭐 동영상 보고 많이 이, 보고 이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. 많이 보고 실천하고 있고요. 어, 품종, 이 품종에 대해서만 내가 좀 집중적으로 어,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, 아무튼 이 품종 바이올렛 킹이라는 신품종인데 어떻게 되는가 기대가 됩니다. 어, 다음에 한번 더 동영상을 촬영하기로 하고요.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